뭐 할라? 뭐 하려고?
이? 뭐요? 목소리가 왜 그래요?
나 목감기가 심해. 네가 좀 해봐.
이? 아유, 그러면 내가 또 잘해봐.
네가 진행 좀 해.
저게 이제 글씨로다가 지랄이네. 이 내가 한번 잘해보지 뭐. 오늘 준비한 거는 바클라바야, 바클라바. 이런 건 니도 처음 보지? 이 나도 요거 오늘 처음 보, 이 처음이 아니지. 이 유튜브에서 보다가 이게 크게 달달하고, 이 아니 엄청나게 달고 맛난 디저트라 그러길래 내가 한번 찾아봤더만 네이버에서 만 이천 원에 파는 거잖아. 이게 일단 사놓고선 도대체 바클라바라는 놈이 뭔가 싶어서 찾아봤더만 튀르키예랑 그리스랑 뭐 그런 나라들에서 디저트로다가 먹는 데는 그래요. 그 오스만 제국 파이라가 그러더라고. 이 이 뭐 똥 매려운겨? 상황 외치는겨? 요 바클라바가 있잖여. 페스츄리 같은 거에다가 이 페스츄리는 아는겨? 왜 밀가루 반죽 여러 겹으로 다 겹쳐가지고 맛나게 구워 먹는 그 빵 있잖여. 하, 페스츄리 옛날에 진짜 많이 사 먹었는데 왜 우리 학생 때 핑클빵에 뭐 국진이빵에 딸기우유랑 해가지고 엄청 먹었잖아. 아유, 내가 딴 길로 새부르네. 응? 이 뭐 캉캉 소리가 들려? 뭐 옆집 공사야나? 암튼 요 바클라바라는 게 페스츄리 속에다가 피스타치오랑 호두를 꽉 채워가지고 이 맞아, 고향서 호두랑 호두과자 엄청 많이 먹었잖여. 기지? 아산이 천안 옆에 있다 보니까 좋은 호두가 많잖여. 이 천안이 왜 호두과자가 유명인지 알아요? 그 천안에 광덕사라는 절이 있는데 거기에 막 이만 한 사백 년 된 막 그 호두나무가 하나 있죠. 그래가지고 천안 호두가 굉장히 유명. 아이고, 내 참 또 딴소리였네 너. 아무튼 뭐 페스츄리에 견과류를 탁 채워갖고 달달한 꿀이나 시럽 탁 뿌린 거냐. 어떻게 요거 한 밥을 튀어? 야, 이거 생긴 거 참 맛나게 생겼시오. 이 요거 내가 또 그냥 주문한 게 아니라 귤로올룬가 뭐 튀르키예에서 엄청 유명한 지점 거로다가 주문했더니 냄새 안 맡아도 어우 엄청 다네, 달어. <laughs> 벌써 달어. 암튼 뭐 여기 짧게 여기까지만 설명했으니까 한번 이제 먹어봐야지 또 뭐. 응? 와, 오우, <laughs> 피스타치오랑 호두의 고소함을 느끼기도 전에 달어 달어. 이가 시릴 정도로 단 게 아니라 그냥 달아버리네. 응? 페스츄리의 바삭함을 생각했는데 페스츄리의 바삭함을 느껴지기 전에도 달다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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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 달아버리네. 이 씹다 보니까 피스타치오랑 호두의 고소함도 잘 느껴지긴 하는데 어우 달다. 이거는 커피에 그 two shot이 아니야 아니야 한 four shot 정도 추가해가지고 따순 커피랑 먹어야지 되겠네. 이거 어우 어우 달다. 그러면 제가 죽을 똥 싸고 있으니까 짧게 여기까지만 할게요.